여러분, 이런 이유 때문에 진료실을 자주 찾게 되시죠? 나는 많이 먹지도 않는데 혈압이 자꾸 오르고 혈당이 잘 내려가지 않는 경우 말입니다. 매일 약도 꼬박꼬박 챙겨 먹고 식사도 남들보다 훨씬 조심하는데 왜 수치가 안정되지 않을까? 병원에 가면 약을 늘리자고 하고 스스로는 뭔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결과가 잘 나오지 않으니 답답하셨던 적 있으실 겁니다. 제 진료실에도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평소에는 소식을 하고 단 것도 잘 안 드시는데 막상 건강검진 결과표를 보면 충격적인 수치가 찍혀 있는 경우가 허다하지요. 왜 그럴까요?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많이 먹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먹느냐가 문제였던 것입니다. 오늘은 고혈압, 고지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을 위해 처방법과 식단 관리에 관한 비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렇게 좋은 영상이 여러분께 항상 빠르게 전달될 것입니다. 우선 실제 환자 한 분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육 세 이영자 어르신은 저는 밥도 적게 먹고 단 것도 거의 안 먹어요 라고 당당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검사 수치를 보니 혈압은 백칠십오, 당화혈색소는 구 점 일, 콜레스테롤도 위험 수준이었습니다. 그 원인은 늘 먹던 국물과 흰 쌀밥, 그리고 자주 드시던 튀긴 음식이었습니다. 본인은 전혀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평범한 식습관이 사실은 몸을 조용히 공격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된장국에 밥을 말아 드시는 게 유일한 낙이었던 칠십사 세 어르신은 결국 심부전 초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분이 제 앞에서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선생님, 평생 맛있게 먹던 국물이 날 이렇게 힘들게 할 줄 몰랐어요. 그 말씀이 얼마나 애잔하고 무겁게 다가왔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절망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해결 방법은 반드시 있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대로 국물은 남기고 건더기만 드시고 김치는 물에 한번 헹궈서 드시고 육수는 다시마와 마늘, 생강으로 바꾸는 작은 실천을 하셨습니다. 그 결과 두 달 만에 혈압이 백오십오에서 백삼십으로 떨어지고 신장 수치도 안정세를 보였습니다. 환자분 스스로도 깜짝 놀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딱 하나만 바꿨는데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군요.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걸 다 끊으면 무슨 재미로 살아요? 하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삼겹살, 국물, 빵, 라면 이런 것들이 주는 순간의 즐거움이 크다는 걸 잘 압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한 번의 즐거움이 한 달이면 네 번, 일 년이면 수십 번, 십 년이면 수백 번 누적되어 결국 몸을 병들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노원에 사시는 육십칠 세 정필남 어르신은 매주 금요일 가족과 삼겹살을 드시는 게 낙이었습니다. 그런데 정기검진에서 협심증 의심 소견이 나오고 검사 결과 심장혈관이 절반 이상 막혀 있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인데 그게 뭐 대수냐고 생각했는데 하시던 그분의 얼굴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결국 삼겹살 대신 연어와 닭가슴살을 드시고 볶음 반찬 대신 나물로 바꾸신 뒤 세 달 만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크게 개선되고 숨이 덜 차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몸은 정직합니다. 편리하다는 이유로, 간편하다는 이유로 자주 먹던 음식들이 사실은 몸에 지속적인 부담을 주고 있었습니다. 반대로 조금 불편하고 밍밍해 보이는 음식을 선택했을 때 몸은 즉각 반응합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이 예전보다 잠이 깊어지고 아침에 눈이 더 상쾌하게 떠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한꺼번에 모든 걸 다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부터 딱 하나만 바꿔보세요. 국물 대신 건더기, 흰 쌀밥 대신 현미와 귀리, 과자 대신 견과류, 단 음료 대신 무가당 요거트. 이 작은 실천이 세 달 뒤에 혈압과 혈당을 바꿉니다. 저는 오늘 영상에서 올바른 식습관과 조리법을 알려드릴 것이고 잘못된 건강 상식이 어떻게 몸을 망가뜨리는지도 짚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십오 년 동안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면서 깨달은 결론은 명확합니다. 약보다 강한 건 식탁에 놓인 음식입니다. 건강은 특별한 사람이 지키는 것이 아니고 꾸준히 실천하는 사람이 지켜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내과 전문의 박민수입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책에서 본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진료실에서 실제 환자들의 삶을 통해 확인한 진짜 비법입니다. 나는 단 건 잘 안 먹는데 왜 혈당이 이렇게 높게 나오죠? 빵이나 과자는 피하는데도 검사만 하면 수치가 떨어지질 않아요. 제 진료실에도 이런 고민으로 찾아오시는 환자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팔십이 세 오순례 할머니는 평소 나는 초콜릿이나 사탕은 전혀 안 먹어요 라고 자신 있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아침은 늘 흰쌀밥 한 공기, 점심엔 잔치국수, 저녁엔 떡국을 드셨습니다. 간식으로는 바나나와 찐 고구마를 챙겨 드셨고요. 언뜻 보기에는 건강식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달랐습니다. 공복 혈당은 이백팔십, 당화 혈색소는 구 점 영까지 치솟아 있었고 발바닥 감각이 무뎌지는 말초 신경 손상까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온 걸까요? 문제는 바로 정제 탄수화물이었습니다. 흰 쌀밥, 흰 밀가루로 만든 국수, 떡 같은 음식은 단맛이 강하지 않아도 몸속에 들어가면 순식간에 당으로 변합니다. 결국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합병증까지 불러오게 되는 것이죠. 제가 오순례 할머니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사탕을 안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흰 쌀밥과 국수, 떡이야말로 혈당을 더 빠르게 올리는 주범입니다. 이제 밥을 바꿔보셔야 합니다. 그 후 저는 현미와 귀리를 섞은 혼합 곡물밥을 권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국수 대신 메밀국수나 곤약면을 드시도록 했습니다. 간식도 바나나 대신 고구마 반 개, 단호박 소량으로 바꾸게 했습니다. 두 달 뒤 검진에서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당화혈색소가 구 점 영에서 칠 점 이로 낮아지고 말초 신경 손상 증상도 조금씩 완화되었습니다. 할머니께서 저한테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선생님, 밥을 조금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몸이 달라질 줄은 몰랐습니다. 비슷한 사례로 서울에 사시는 육십구 세 조남 어르신도 계십니다. 이분은 밥은 줄이고 대신 국수를 즐겨 드셨습니다. 점심에는 칼국수, 저녁엔 소면에 김치를 곁들이는 게 습관이었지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고 검사에서 혈당이 삼백 이상으로 치솟으며 당뇨망막병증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제가 식습관을 하나하나 점검해 드리며 국수를 줄이고 현미와 보리를 섞은 밥으로 바꾸고 간식은 견과류 위주로 드시도록 조언했습니다. 세 달 뒤 재검사에서 혈당이 눈에 띄게 떨어지고 눈 상태도 조금씩 호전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알 수 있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정제 탄수화물은 단맛이 없더라도 혈당을 가장 빠르고 크게 올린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나는 단 걸 안 먹으니까 괜찮아 하고 안심하지만 사실은 더 큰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런 말씀을 드리면 환자분들께서 밥과 국수, 떡까지 다 끊으면 무슨 재미로 삽니까? 하고 반문하시곤 합니다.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완전히 끊는 것이 아니라 한 끼에 한 숟가락, 한 공기만이라도 바꾸는 것입니다. 현미와 귀리를 섞어 드시는 것만으로도 혈당 곡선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리 몸은 정직합니다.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즉시 반응합니다.
나쁜 성분은 몸을 직접 공격하는 주범이지만 좋은 음식을 넣어주면 반드시 회복의 신호를 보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뇨 환자분들이 꼭 피해야 할 정제 탄수화물, 그리고 대신 챙겨 드셔야 할 혼합 곡물밥과 간단한 대체식, 당을 천천히 올리는 올바른 간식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단순한 지식을 전하는 게 아니라 사십오 년 동안 수천 명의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직접 확인한 검증된 경험을 나누는 것입니다. 건강은 특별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게 아니라 매일 작은 실천을 꾸준히 이어가는 사람의 몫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단 한 끼만이라도 바꿔보세요. 그것이 내일의 혈당을 바꾸는 시작입니다. 심장 쪽은 아무 문제 없다고 생각했는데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고 합니다. 나는 기름진 음식도 자주 안 먹는데 왜 지방 수치가 자꾸 올라갈까요? 본인은 특별히 잘못한 게 없다고 생각하시지만 생활 속에서 반복되는 식습관이 문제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경기도에 사시는 육십칠 세 정필남 어르신은 매주 금요일마다 가족들과 삼겹살을 구워 먹는 게 낙이셨습니다. 기름장에 콕 찍어 소주 한 잔 곁들이는 게 한 주의 피로를 푸는 방식이었지요. 본인 말씀대로 일주일에 한 번뿐이니 괜찮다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십 년 넘게 이어진 습관이 결국 몸에 큰 부담을 주었습니다. 정기검진에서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이백이 넘고 협심증 의심 소견이 나왔습니다. 정밀검사 결과 심장 혈관이 절반 이상 막혀 있었고 곧바로 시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분이 제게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선생님, 그저 한 주의 낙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큰 병으로 돌아올 줄은 몰랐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생겼을까요? 문제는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었습니다. 삼겹살, 튀김, 버터가 듬뿍 들어간 빵 같은 음식은 지방이 혈관 벽에 쌓이게 됩니다. 처음에는 아무렇지 않지만 서서히 동맥경화를 일으키고 결국 심장과 뇌혈관을 막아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질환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저는 정필남 어르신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삼겹살 대신 등푸른 생선을 드셔보세요. 기름이 적은 닭가슴살이나 두부, 콩 단백질도 좋은 대안입니다. 튀김은 에어프라이어나 찜으로 바꿔 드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엔 무척 힘들어 하셨습니다. 그걸 다 끊으면 인생 무슨 재미로 살아? 라고 투덜거리셨지요. 하지만 두 달, 세 달이 지나면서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백삼십에서 백칠십으로 떨어지고 혈압도 안정되었습니다. 어르신 본인께서도 숨이 덜 차고 몸이 가벼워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비슷한 사례로 칠십오 세 박대용 어르신은 퇴근 후 닭강정에 맥주 한 캔을 즐기는 게 하루의 낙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급성 췌장염으로 응급실에 실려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중성지방 수치가 정상의 네 배 이상이었고 간 수치까지 급격히 올라 있었습니다. 치료 후 저는 박 어르신께 간단한 간식과 요리법을 바꾸도록 지도했습니다. 닭강정 대신 구운 두부나 생선을, 맥주 대신 무가당 보리차를 드시도록 한 것입니다. 한 달 후 다시 검진했을 때 중성지방 수치가 절반 이하로 떨어지고 피로감도 크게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알 수 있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고지혈증은 기름진 음식을 가끔 먹는 게 괜찮다고 생각하는 작은 방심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몇 번 이런 작은 누적이 수년 뒤에는 심장을 막는 큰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많은 분들이 그럼 고기는 아예 못 먹나요? 하고 반문하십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완전히 끊는 것이 아니라 조리법과 재료를 바꿔서 건강하게 즐기는 것입니다. 삼겹살 대신 연어나 고등어, 닭가슴살을, 튀김 대신 찜과 구이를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결과는 확 달라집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나쁜 기름은 쌓이고 병이 되지만 좋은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주면 몸은 반드시 회복합니다. 저는 단순한 이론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사십오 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실제로 확인한 결과를 바탕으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건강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매일 작은 변화를 실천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바꿔보세요. 튀김을 찜으로, 삼겹살을 연어로, 과자를 견과류로. 그 작은 변화가 내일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바꿀 것입니다. 몸에 좋다더라는 말을 듣고 따라 했는데 시간이 지나니 오히려 건강이 나빠진 적 말입니다. 주변에서 권하니, 티비에서 나오니 다들 하니까 나도 괜찮겠지 하고 실천했지만 결과는 기대와 달랐던 경우가 있으시죠? 선생님, 이게 좋다고 해서 열심히 했는데 왜 상태가 더 안 좋아졌을까요? 안타깝게도 건강과 관련된 잘못된 상식 때문에 오히려 몸을 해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첫 번째 오해는 죽염이나 천일염은 일반 소금보다 안전하다는 믿음입니다. 칠십삼 세 김영자 여사님은 죽염은 건강에 좋다는 얘기를 듣고 김치도 죽염으로 담가 드셨습니다. 그런데 혈압은 백팔십까지 치솟았고 약효도 잘 듣지 않았습니다. 결국 병원에 실려 오셔서야 깨달으셨죠. 미네랄이 조금 더 들어있다고 해도 나트륨 함량은 크게 다르지 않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두 번째는 과일은 무조건 몸에 이롭다는 생각입니다. 비타민과 섬유질이 풍부한 건 사실이지만 포도, 감, 바나나처럼 당 지수가 높은 과일은 혈당을 크게 올립니다. 과일은 약인 줄 알았는데 병을 키웠네요 라는 말씀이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세 번째는 떡은 빵보다 낫다는 착각입니다. 많은 분들이 떡은 전통 음식이라 건강하다고 여기지만 사실 흰쌀로 만든 떡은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떡도 결국 정제 탄수화물이라는 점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플레인 요거트는 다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시중에 파는 제품 중에는 당분이 꽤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 꿀, 시리얼, 그래놀라까지 넣어 먹으면 한 끼 권장량을 훌쩍 넘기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저지방 우유는 얼마든지 마셔도 된다는 잘못된 믿음입니다. 지방을 줄이는 대신 첨가당이 들어간 제품도 많고 카페라떼나 믹스커피처럼 설탕이 섞이면 혈당을 순식간에 끌어올립니다. 실제로 어떤 어르신은 하루에 두 잔씩 저지방 우유를 마시다가 식후 혈당이 이백이십까지 올랐습니다. 지방이 적으니 괜찮을 줄 알았는데라며 안타까워하셨죠. 여러분, 여기서 알 수 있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잘못된 믿음 하나가 아무리 좋은 식단과 운동도 무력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좋다더라는 말만 믿지 말고 반드시 과학적 근거와 실제 경험을 확인해야 합니다. 건강은 믿음이 아니라 검증된 실천에서 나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병을 만들 수도 회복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다섯 가지 상식을 짚어드렸습니다. 죽염이니 천일염이니 하는 이름보다 중요한 건 소금의 양을 줄이는 것, 과일은 적정량만 섭취하는 것, 떡도 결국 흰쌀이라는 점, 요거트는 무가당 제품을 선택해야 한다는 점, 저지방 우유라고 무턱대고 마시면 안 된다는 사실. 약보다 강한 건 식탁 위의 선택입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지금까지 잘못된 상식을 따라하고 계셨다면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바로잡아 보세요. 그것이 내일의 혈압과 혈당, 그리고 혈관 건강을 바꾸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약은 꼬박꼬박 챙기는데도 수치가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 운동도 열심히 하는데 왜 혈관이 점점 막히는 걸까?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하소연입니다. 그럴 때 제가 꼭 드리는 말씀은 이것입니다. 건강을 지키는 건 약만이 아닙니다. 매일 밥상에 올라오는 재료 하나하나가 혈관을 살리기도 반대로 망치기도 합니다. 오늘은 제가 수천 명의 환자를 보며 확실히 효과가 있다고 확인한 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 다섯 가지 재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검은콩. 흔히 두부나 콩국수로만 생각하시지만 검은콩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닙니다. 안토시아닌이라는 천연 색소가 혈관벽을 보호하고 단백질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칠십오 세 박윤자 여사님은 고혈압과 당뇨 때문에 약을 세 가지나 드시고 계셨습니다. 제가 밥 지을 때 검은 콩 두 숟가락만 넣어 보시라고 권했는데 여섯 주 만에 혈압이 십이 정도 내려가고 공복 혈당도 개선되었습니다. 약보다 콩이 낫네요 라는 말씀이 절로 나오셨습니다. 두 번째, 귀리. 콜레스테롤 청소기라는 별명이 붙을 만큼 혈중 지방을 낮추는 데 탁월합니다. 귀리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섬유질이 장에서 기름기를 흡수하지 못하게 막아주지요. 칠십팔 세 이정수 어르신은 당화혈색소가 팔 점 오였고 엘디엘 수치도 높았습니다. 밥을 지을 때 쌀 세 컵에 귀리 한 컵을 섞도록 했더니 한 달 만에 수치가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밥이 고소하고 부드러워서 이제는 흰쌀밥이 오히려 심심하게 느껴진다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세 번째, 들깨. 시골 어머니들이 많이 사용하시던 들깨가루, 사실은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해 혈관 속 염증을 줄여줍니다. 팔십일 세 기용한 어르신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 늘 걱정이셨습니다. 밥상에 들깨가루를 한 숟가락씩 추가하신 지 석 달 만에 중성지방 수치가 백육십에서 백이십으로 낮아지고 혈압도 안정되었습니다. 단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산패가 빠르기 때문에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현미. 흰쌀에서 껍질을 벗기지 않은 곡식이라 섬유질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특히 마그네슘이 많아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인슐린 작용을 도와 당 조절에도 유리합니다. 팔십 세 신동욱 어르신은 현미밥으로 식단을 바꾸신 뒤 식후 혈당이 삼십에서 사십 낮아졌고 체중도 줄어 고지혈증 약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처음엔 소화가 불편했는데 이제는 몸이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다섯 번째, 뽕잎. 옛날부터 약재로 쓰였던 뽕잎은 혈당 관리에 탁월합니다. 디옥시노지리마이신이라는 성분이 장에서 당 흡수를 막아주고 인슐린이 잘 작동하도록 돕습니다. 칠십칠 세 박춘자 할머니는 밥 지을 때 말린 뽕잎을 함께 넣으셨습니다. 석 달 뒤 공복 혈당이 백육십에서 백이십오로 떨어지고 당화혈색소도 영 점 팔 낮아졌습니다. 이제는 당 걱정이 덜해져 마음이 한결 편합니다 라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알 수 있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특별한 약만이 해답이 아니라 밥상 위 곡물과 채소가 혈관을 살리는 최고의 치료제라는 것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다섯 가지를 모두 챙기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딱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밥에 검은콩 한 숟가락, 귀리 한 줌, 혹은 반찬에 들깨가루 한 숟가락. 그 작은 선택이 세 달 뒤 수치를 바꾸고 십 년 뒤 건강을 지켜줍니다. 나쁜 음식을 먹으면 병이 되고 좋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반드시 회복의 신호를 보냅니다. 좋다는 음식을 챙겨 먹는데도 혈당이 들쭉날쭉한다. 식단은 바꿨는데 수치가 크게 개선되지 않는다. 진료실에서 이런 하소연을 자주 듣습니다. 문제는 재료가 아니라 언제 어떤 순서로 먹느냐에 있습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시간과 순서를 잘 지키면 효과가 크고 반대로 잘못 먹으면 약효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첫째, 규칙적인 시간. 아침은 칠 시 반 전후, 점심은 십이 시 반쯤, 저녁은 육 시 반 전후. 이 세 끼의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의 인슐린 분비는 생체 리듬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일정한 시간에 맞춰 식사하면 인슐린이 규칙적으로 나와 혈당이 안정되지만 불규칙하게 먹으면 몸이 혼란을 일으켜 수치가 크게 요동칩니다. 서울 서초구에 사시는 육십구 세 한명자 여사님은 식사 시간이 늘 제각각이었습니다. 아침은 건너뛰고 점심은 늦게, 저녁은 밤 구 시에 드시곤 했죠. 그 결과 혈당은 항상 높게 유지되었고 밤마다 소화불량에 시달리셨습니다. 식사 시간을 일정하게 맞추는 습관을 들이신 뒤 두 달 만에 공복 혈당이 안정되고 소화도 훨씬 편해졌습니다. 둘째, 섭취 순서. 먹는 순서 하나만 바꿔도 혈당 곡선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먼저 채소나 해조류처럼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드시고 그 다음 단백질, 마지막으로 곡류를 드셔야 합니다. 시금치나물 한 접시, 고등어 구이, 혼합 곡물밥, 이런 흐름이 이상적입니다. 광주 북구 정복자 할머니는 평생 밥부터 드시는 습관이었습니다. 그래서 식후 혈당이 늘 급격히 치솟았지요. 제가 순서를 바꿔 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채소, 단백질, 곡물. 세 달 뒤 당화혈색소가 구 점 일에서 칠 점 삼으로 낮아졌습니다. 본인 말씀이 먹는 건 똑같은데 순서만 바꿨더니 이렇게 달라지네요 였습니다.
셋째, 씹는 횟수. 최소 이십 번 이상 씹어야 합니다. 입안에서 소화 효소가 충분히 분해해야 위와 장의 부담이 줄고 흡수가 천천히 일어나 혈당이 급등하지 않습니다. 처음엔 불편해도 금세 습관이 됩니다. 어떤 환자분은 씹는 횟수를 늘렸더니 같은 양을 먹어도 포만감이 오래 간다고 하셨습니다. 넷째, 물 마시는 시점. 식사 삼십 분 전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면 위장 운동이 준비됩니다. 그러나 식사 도중에 물을 많이 마시면 소화액이 희석돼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밥 먹을 때는 필요한 만큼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째, 식후 움직임. 식사 후 천십오 분은 가볍게 걷거나 집안에서 제자리 걸음을 해보세요. 이 작은 활동만으로도 혈당 상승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줄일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밥 먹고 티비부터 켰는데 이제는 바로 산책하니 수치가 훨씬 좋아졌다고 하셨습니다. 여섯째, 끼니 간격. 식사와 식사 사이는 최소 사십오 시간 띄우는 게 좋습니다. 중간에 간식을 꼭 드셔야 한다면 견과류나 토마토 정도가 적당합니다. 계속해서 조금씩 먹으면 몸이 쉴 틈이 없어지고 혈당이 계속 높게 유지됩니다. 일곱째, 저녁 식사 시간. 잠들기 삼 시간 전에는 반드시 식사를 마치셔야 합니다. 밤 늦게 먹으면 혈당이 안정되지 않고 체지방으로 더 많이 쌓이게 됩니다. 실제로 저녁을 일찍 당긴 것만으로 체중이 줄고 아침 혈당이 크게 개선된 사례가 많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알 수 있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무엇을 먹느냐도 중요하지만 언제 그리고 어떻게 먹느냐가 결과를 완전히 바꾼다는 사실입니다. 올바른 타이밍과 순서를 지켜주면 혈당과 혈압은 반드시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구체적인 식사 시간, 순서, 생활 습관까지 안내해 드렸습니다. 지금부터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내일의 수치와 몸 상태가 달라질 것입니다. 수천 명의 분들을 진료하면서 매일 식탁 위에 작은 선택이 삶을 어떻게 바꾸는지 직접 확인한 경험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름만 들어도 두렵지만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국물 한 숟가락을 줄이고 흰 쌀밥 대신 잡곡을 섞고 튀김을 찜으로 바꾸는 아주 사소한 변화가 내일의 수치를 바꾸고 십 년 뒤에 건강을 지켜줍니다. 오늘부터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그 작은 걸음이 여러분의 몸을 회복시키고 가족의 웃음을 지켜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의 가족, 친구, 지인들과 이 영상을 함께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나눔이 누군가의 혈관을 살리고 인생을 바꾸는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건강 비법을 진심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채널은 실버닥터입니다.